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한 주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심령을 만져주셔서 이 선포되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굳건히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의 귀한 성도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는 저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생각 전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며 말씀 듣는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 가운데 꼭 필요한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익숙한 에서와 야곱 이야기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죠? 에서와 야곱 이야기. 우리는 지난주까지 말씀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에게 어떻게 며느리를 찾아주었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종 엘리에셀을 자기 고향 땅에 보내어 자기의 그 고향 친척 중에서 리브가라는 여인을 데려와서 이삭과 결혼을 하게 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삭과 리브가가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그 앞선 말씀에 보면 그런데 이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리브가가 시집을 왔는데 결혼을 하고 난 뒤에 아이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 이삭이 40세가 되던 해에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이 이삭이 60세가 될 때까지 아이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20년 정도를 아이를 못 가졌던 거죠. 그래서 이 리브가를 위해서 이삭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 아내에게 아이를 주십시오. 간절히 이제 기도한 끝에 마침내 60세가 되던 해에 이 리브가가 잉태를 해서 아이를 갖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아이들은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이 리브가가 아이를 잉태하게 되었는데 쌍둥이를 잉태하게 되었습니다. 이 쌍둥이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에서와 야곱입니다. 이 에서가 이 중에 먼저 태어난 아이가 에서였는데 에서가 형이 되고 야곱이 나중에 태어나서 동생이 되었습니다. 우리 쌍둥이도 이제 형 동생 있잖아요. 에서가 형, 야곱이 동생 이렇게 태어나게 된 거죠. 근데 이 에서와 야곱은 원래부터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말씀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 두 아이가 뱃속에서 서로 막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태동을 느끼는데 이 아이들이 막 싸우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 사이가 좋지 않다, 심상치 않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삭이 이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쌍둥이 둘이서 사이가 좀 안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이거 좀 해결해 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굉장히 재미있는 응답을 해주십니다. 이 둘이 각각의 민족이 될 것이다. 특별히 형에서 나온 민족이 동생에게서 나온 민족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을 해주었습니다. 이 두 아이의 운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우리가 이제 조금 이제 뒤에 성경의 뒤에 이야기를 살펴보면 이 에서는 에돔 민족의 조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 야곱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 되죠. 그래서 이 둘 사이가 나중에 또 전쟁도 많이 하고 막 그래요. 서로 형제 민족이다라는 의식은 있는데 서로 이제 많이 싸우게 되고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에게 에돔이 점령당하기도 하고 또 에돔이 이스라엘을 침략하기도 하고 이런 역사가 후대에 이루어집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미리 어느 정도 살짝 하나님께서 예언해 주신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두 쌍둥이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 두 아이의 모습도 너무 다른 거예요. 첫 번째 에서는 몸이 굵고 몸에 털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래서 에서라는 이름 자체도 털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애가 났는데 그 말씀 표현대로 따지면 털옷을 입고 나왔다라고 표현할 만큼 아주 그냥 수북한 아이가 하나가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그 형이 나오는데 발꿈치를 잡고 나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이 먼저 나가는 것을 꼴보기 싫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먼저 나가겠다라고 하면서 발꿈치를 잡고 나온 것이죠. 그래서 야곱이라는 말의 뜻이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두 아이가 태어나게 된 것이죠. 근데 이 두 아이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외형만 다른 게 아니라 성격도 아주 달랐습니다. 이게 몸이 털이 많고 이렇게 뭔가 그런 상남자 같은 이 에서는 매일 들판을 뛰어다니는 거예요. 들판을 뛰어다니면서 산으로 들로 막 천방지축 다니면서 자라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사냥을 좋아하게 돼서 아주 능숙한 사냥꾼으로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밖에 나가서 매일 짐승 잡아오는 일들을 이 에서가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야곱은 굉장히 내성적인 아이였던 것 같습니다. 말이 없고 조용히 놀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노는 것도 전부 다 집에서만 놀게 되었던 것이죠. 주로 집에서 요리 같은 집안일 하면서 보내게 된 아이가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 성격이 둘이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각각 같이 있는 사람도 다른 거예요. 이 에서는 밖에 나와서 사냥 잡아다가 양 잡고 뭐 지나가는 들짐승 잡아다가 그거 다 요리해가지고 손질해가지고 고기를 아버지한테 갖다 줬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이삭이 고기를 좋아했대요. 그러니까 이 이삭과 에서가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이 야곱은 매일 집에 있으면서 집에서 엄마 집안일 도와주고 엄마랑 수다 같이 떨어주고 이러니까 <laughs> 당연히 엄마랑 이 야곱이랑 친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주로 어머니와 함께 보내고 이 아들 에서는 아버지와 함께 보내는 그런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그 형제간에 쌍둥이를 낳다 보면 이렇게 아들, 남자 둘이 있으면 아들 역할하는 아들이 있고 딸 역할하는 아들이 있다 이런 말 하잖아요. 아무래도 딸 역할 같은 아들을 야곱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야곱과 에서가 지내던 중에 오늘 말씀에 보면 매우 중요한 사건 하나가 발생합니다. 이 둘의 운명을 가를 결정적인 사건이 오늘 말씀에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함께 말씀을 한번 볼까요? 29절부터 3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게요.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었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야곱이 어느 날 집에서 아주 맛있는 팥죽을 끓였습니다. 이제 맨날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얼마나 요리 솜씨가 좋았겠어요. 맛있는 팥죽을 끓이고 있는데 그때 평소와 같이 에서가 밖에서 거친 사냥을 다 하고 이제 지쳐서 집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말씀은 에서가 심히 피곤하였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주 허기지고 피곤하고 이런 상태로 집에 딱 왔는데 집에서 아주 맛있는 팥죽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정신을 <laughs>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이거 보면서 딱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 금요기도회나 주일 밤이 되고 딱 돌아오면 그렇게 라면이 먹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라면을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그때마다 제 아내가 이렇게 완전 가로막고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이러는데 제가 그걸 뚫고 <laughs> 엉덩이로 밀고 혼자서 마침내 끓여서 먹을 때가 많았거든요. 아, 이 에서의 심정이 이런 심정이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니까 눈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먹으려고 한 거예요. 이 이성을 잃고 이 팥죽에게로 달려드는 것입니다. 에서가 나 지금 너무 배고파, 너무 피곤해, 그러니까 팥죽 좀 먹게 해줘 라고 요청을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에서의 후손들을 에돔 족속이라고 하는데 이 에돔이란 말이 붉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붉은 팥죽 먹었던 에서의 자손들 이란 뜻으로 에돔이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장면들 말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에서가 그만큼 이제 팥죽에 완전히 몰입돼서 팥죽 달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절묘한 타이밍에 아주 약삭빨랐던 야곱이 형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 형에게 있어서 이제 팥죽밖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것처럼 보이니까 이 팥죽을 가지고 딜을 하는 거죠.
오늘 형의 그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라. 야곱은 에서가 가장 절실했던 순간을 이용해서 자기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이미 팥죽에 눈이 돌아간 에서는 이렇게 어리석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은 그 얘기를 듣자마자 형에게 다시 요구합니다. 아, 그렇다면 지금 맹세를 해라. 그냥 준다고 말하지 말고 맹세를 해라 요청을 하는 거죠. 에서는 그 자리에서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제서야 야곱은 에서에게 떡과 팥죽을 주었고 에서는 그것을 맛있게 먹고 툭툭 털고 일어나 나갔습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쩌면 에서 나중에 이거 기억도 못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렇죠? 쟤는 자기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빨리 먹고 가야 되니까 대충 이렇게 말로 해주고 먹고 그냥 다리를 털고 나간 것이죠. 근데 말씀은 그 뒤에 아주 무섭게 이야기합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를 어떻게 보면 형제간에 일어날 수 있는 하나의 에피소드에 불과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 쌍둥이들 보면은 형 동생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거의 친구처럼 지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남자 쌍둥이들은 친구처럼 지내기도 하고 또 막 싸우다 보면 너 이제 형이라고 안 불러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아쉬운 거 있으면 동생이 이제 형이 동생 보고 형 이렇게 말하면서 이야기하기도 하고 사실은 이런 일들이 쌍둥이 형제 사이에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마 에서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것은 별로 큰일이 아니다. 그리고 내가 어차피 장자인데 이거 명분 내가 지금 판다고 해서 팔리겠는가? 어차피 아버지가 유산 주실 때 되면 알아서 어련히 나한테 유산 주시지 저 야곱한테 주겠냐 이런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내가 힘도 훨씬 야곱보다도 세고 아버지랑도 다 내가 친한데 정작 중요할 때 아버지께서 유산을 주시거나 복을 주실 때 당연히 나한테 주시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당시에는 장자에게 유산을 2배 더 물려주는 풍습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보면 자연스럽게 더 내가 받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가볍게 생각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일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일이 이 둘의 운명을 결정적으로 가른 매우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4절 말씀은 에서가 치명적인 실수를 했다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사실 우리는 창세기 전체의 맥락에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앞서도 여러 번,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창세기 전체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뜻이 있죠.
하나님께서 새 사람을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라고 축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서 풍성한 생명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귀한 은혜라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후에 사람은 이 생명의 복을 더 이상 누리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죄가 세상에 가득 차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홍수를 통해서 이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로운 사람의 뿌리였던 노아에게 똑같이 복을 주시고 생육하여 번성하라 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그 계획이 아담에게 부어줬던 그 은혜와 축복이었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노아에게도 그 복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도 사람은 타락하였고 하나님을 거스르게 되자 이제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 일을 이어가시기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를 이제부터 복으로 삼겠다. 너의 자손을 모래알같이 많게 하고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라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건 단순히 자손이 이렇게 많아서 그 대대손손 자손이 많아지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믿음의 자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자손들을 세워나가시겠다. 하나님과 사람이 처음에 가졌던 그 아름다운 관계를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아브라함에게 선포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죄 많은 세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을 세워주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람을 넓혀가시려고 하는 놀라운 꿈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은 자연스럽게 이삭에게로 내려왔습니다. 이삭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축복을 내려주시거든요. 그리고 그 이삭 이후부터 그의 후손들로 내려가게 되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장자권이라는 것은 그저 유산을 더 많이 받는 것의 차원이 아니었어요. 이삭이 갖고 있는 재산을 내가 더 많이 가져가야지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를 영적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은혜의 축복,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생명과 복을 받아서 전해주는 사람이 되는 믿음의 중심 통로가 되는 역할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어갈 자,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자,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줄 자를 선택하는, 결정하는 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일하심, 더 나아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것과 같은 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팥죽 때문에 하나님을 갖다 판 거예요. 이런 큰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에서가 여기에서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에서의 실수를 보면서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에서의 모습이 시시때때로 우리의 모습과 참 닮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간다는 게 때때로 이렇게 허기지고 지쳐서 눈앞에 팥죽밖에 보이지 않는 순간들을 마주치는 때가 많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다 보면 정말 그런 일들이 많아요. 아, 제가 당장 지금 팥죽 안 먹으면 죽게 생길 것 같은 날들이 <laughs> 왜 이렇게 어느 순간 이렇게 다가옵니다. 이게 다가올 때 오늘 내가 하루 먹을 양식, 오늘 내가 나에게 꼭 필요한 재정, 나에게 꼭 필요한 팥죽과 같은 것들이 우리 앞에 당연스럽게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32절에 에서가 했던 말이 우리가 하는 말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죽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내가 당장 지금 굶어 죽게 생겼는데 내가 하나님 믿는 것 이게 무슨 필요가 있으리요? 지금 내가 이것 해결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라고 하는 일들이 우리 인생 속에서 펼쳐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시시때때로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에서가 어차피 장자권은 나에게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했던 것처럼, 어차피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니까, 어차피 나 하나님 잘 믿고 있으니까, 어차피 하나님 나 사랑하시니까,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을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어놓고 내 삶의 팥죽만을 찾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우선순위에서 뒤로 미루게 될 때 에서와 같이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이처럼 에서의 실수를 통하여 문제들을 살펴보았는데 우리는 또 야곱을 통해서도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야곱 역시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기억하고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고 이 일을 했는지 사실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장자권 나한테 주십시오 라고 할 때, 아, 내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믿음의 통로가 되어야지, 이렇게 해서 받은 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야곱이 했던 일들이나 성격들이나 이런 걸 살펴보면 야곱은 아버지한테 유산 더 많이 받고 싶어서 이걸 했을 가능성이 더 훨씬 더 큽니다. 야곱의 모습을 살펴보면 이 사람이 사실 이기적인 사람이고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아버지의 재산을 더 많이 불려받기 위해, 또 아버지가 해주신 하나님의 그 축복, 자기가 생각할 때 돈 많이 벌고 부유해지고 이렇게 잘 사는 그런 축복을 받기 위해서 장자의 명분을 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가장 교묘한 방법으로 형이 가장 필요로 할 때 형을 속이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야곱이 형을 속인 대가는 참으로 컸습니다. 우리가 이제 뒤에서 말씀을 통해 나누겠지만 이런 형의 보복이 두려워서 수십 년, 20년을 타향에서 보내야 됐어요. 우리 지난번에 나왔던 그 라반, 그 못된 삼촌인데 그 라반 밑에서 20년을 고생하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노예처럼 일하는 인생을 살게 된 것이죠. 인생 그 자체로만 보면 쉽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 삼촌 집에 살고 있다가 도망쳐서 올 때도 형이 자기 죽일까봐 벌벌벌 떨면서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곱이 아주 나중에 훗날에 이집트의 파라오를 만나요. 거기에서 자기 인생을 회고하는데 내가 참으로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만큼 야곱의 삶이 쉽지 않았던 것이죠. 이 형을 속이고 다른 사람을 이렇게 뒤통수 쳐서 살았던 삶이 결국 큰 고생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결과가 좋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생각이다. 네가 하나님 앞에서 네 멋대로 살아가고 네 속임수대로 살아가면 결국 그대로 다 되돌려 받는다라는 것을 야곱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험난한 인생이었음에도 장자의 명분을 얻은 야곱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훌륭한 사람이고 야곱이 위대한 사람이고 이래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하여 역사하시겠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이삭에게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야곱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장자의 명분권을 얻었다 하더라도 이 야곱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숱하게 고생을 하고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것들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모아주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야곱의 그 고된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복을 계속해서 이어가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속임수 많고 약점 많은 야곱을 통하여 일하셨고 나가셨고 더 나아가 이 야곱 또한 변화시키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비록 야곱이 그 복의 참뜻을 알지 못하고 장자의 명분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그것을 얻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야곱을 통하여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에서처럼 얘들아 좀만 조용히 해줄래?
근데 괜찮아요. 어떤 사람은 에서와 같은 선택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먹고 사는 문제, 삶의 문제에 급급하여 하나님을 뒤로 미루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찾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야곱처럼 내가 조금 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진짜 복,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내가 생각하는 복을 얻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사실 하나님 믿으면서도 삶의 결정들을 자기 뜻대로 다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야곱과 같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삶의 모습이 세상의 모습과 같기도 하고 헛된 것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어려움과 번민들을 그대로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야곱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던 간에 어쨌든 하나님께 붙어있고 어쨌든 하나님께 복을 구하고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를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의 삶을 통하여 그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셔서 그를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문제들이 있어요. 막 삶의 숙제들, 막 팥죽 같은 거. 근데 우리가 그 안에서 사실은 우리가 살 수 있는 선택이 되게 많잖아요. 하나님, 나는 팥죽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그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서 아주 조금밖에 없어요. 그런 사람 거의 없고 대부분 팥죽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거나 아니면 하나님한테 팥죽 달라고 다가가는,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이 둘 중에 한 사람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내팽개쳐놓고 팥죽만을 찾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찾아가는데 사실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을 통해서 팥죽을 얻고 싶어서 나가는 사람, 이렇게 둘로 나뉜다는 것이죠. 에서와 야곱. 그런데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 내팽개쳐버리면 그건 그대로 무너져버리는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네가 하나님을 그 문제를 갖고 찾기 시작하며 네가 설사 하나님이 진짜 너에게 원하시는 것이 뭔지도 알지 못하고 그저 네 욕심 때문에 하나님 찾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인생 거둬주셔서 그 사람 변화시켜 주시고 그 사람의 인생을 통하여 일하여 주시고 심지어 그 사람의 약점마저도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어 나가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과 같이 못된 사람, 야곱과 같이 자기만 생각했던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자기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찾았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도 어찌됐든 자기 찾아온 사람 내팽개치지 않으시고 거두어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람으로 바꾸어 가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 어찌되었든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서와 야곱을 통하여 배울 수 있는 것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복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복만을 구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거두시고 바꾸어 가시며 결국 가장 좋은 하나님의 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생각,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교회에 오는데 아, 저 사람은 정말 이기적이야. 저 자기만 생각하면서 교회 와. 교회 왔을 때 맨날 자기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만 하고 돌아가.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도 넉넉히 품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마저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고 그 사람의 삶 속에서 일하여 주시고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는 과정을 겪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내 삶의 문제가 중요하다고 해서 하나님을 아예 버리면 그런 기회조차도 갖지 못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을 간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 삶에 이런 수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문제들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의 문제들을 다루어 주시고 또 우리의 인생들을 인도해 주시고 결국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진짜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복이 뭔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복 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 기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길 보여주셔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충만한 복을 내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훗날 야곱이 누렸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충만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가장 좋은 복 주시는 하나님 기대하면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부족해서 우리 눈앞에 보이는 팥죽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도 하고 우리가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주님의 복을 누려야 될지, 우리가 원하는 복을 누려야 될지 이러한 것들에만 관심이 있는 연약한 존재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 우리를 더 귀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 우리를 빚어 주셔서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한 복의 통로가 되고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경우에도 주님 잡는 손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경우에도 더욱더 주님 의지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충만한 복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